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 조금 넘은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아이까지 있는 마당에 이혼을 결심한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개념 없는 시어머니와 염치 없는 시동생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해야만 했네요. 학원에서 중학생들을 가르치던 저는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남편과 소개로 만나 일 년 정도의 연애를 하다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혼전 임신을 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제 이름으로 된 학원도 차리고 생활이 좀 더 안정이 되면 그때 결혼도 하고 엄마도 되고 싶었지만 생긴 애를 어찌할 수도 없으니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배가 불러오기 전에 웨딩드레스를 입고 싶었기 때문에 결혼 준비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스드메라든가 식장 같은 것들은 쉽게 쉽게 결정이 되었지만 문제는 신혼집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저희의 결혼은 양가에 모두 예상하지 못했던 큰 지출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친정에서 오천을, 시댁에서는 삼천의 혼수를 해주시겠다 하셨습니다. 거기에 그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각자 모아둔 돈의 대출금까지 합치니 방 두 개짜리의 작은 아파트 전세를 들어갈 수 있었기에 어느 정도 구색은 갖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을 올린 직후부터 시어머니는 결혼 전과는 완전 다른 사람처럼 행동하셨어요. 사소한 것 하나하나 다 말하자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결정적으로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몇 가지 이야기만 해드릴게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오고 이 주 정도 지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이때부터가 시작이었어요. 얼마나 서러웠는지 지금도 정확히 날짜랑 시간까지 기억이 나네요. 토요일 오후 네 시 무렵이었는데 남편이 시어머니와 같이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학원 보충 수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편한 복장을 하고 쉬고 있었던 저에게 갑작스러운 시어머니의 방문은 반갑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시어머니도 남편도 표정이 좋지가 않았고요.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보다 싶어서 저도 덩달아 눈치만 보고 있었습니다. 커피라도 한 잔 타드릴 거냐고 여쭤보니 이 시간에 커피 먹고 밤새 뜬 눈으로 있으라는 거냐며 짜증스럽게 대답을 하시길래 그냥 물 한 잔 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한동안 말없이 계시더니 저더러 며느리 도리라고 들어본 적 있냐고 물으시더군요. 시어머니께서 며느리 도리에 대해 이야기하신 건 이때가 처음이 아니었기에 왜 또 그러시나 싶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의중을 알 수 없어 가만히 있었더니 당신이 사람을 잘못 봤다며 며느리로선 아주 빵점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제가 무슨 실수라도 했냐고 여쭤봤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가 무슨 말씀을 하고 싶어 하는지 아는 눈치였지만 딱히 저를 도와줄 생각은 없어 보이더군요. 시어머니는 다시 저를 노려보시더니 멀쩡하기만 하고만 이렇게 늘어져 있으려고 안 온다고 한 거냐고 사부치셨습니다. 그제서야 시어머니가 왜 언짢으신 건지 짐작이 가더라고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바로 시댁에 들려 인사를 드렸는데 그날은 어버이날 삼 일 전이었어요.
한 주에 두 번이나 찾아뵐 필요는 없는 것 같았고 몸도 너무 피곤했으며 무엇보다 시댁과 저희 신혼집은 차로 세 시간이 넘는 거리였기 때문에 저는 남편에게 어버이날엔 찾아뵙지 말자고 했습니다. 남편도 그러자며 시부모님께는 자기가 말씀드린다고 했고요. 이튿날 남편의 전화를 받은 시부모님께선 저에게 따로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그 다음 주 주말에 오면 되겠다면서요. 하지만 한 주 한 주 시간이 지날수록 몸도 무겁고 멀미도 심해져서 도저히 내려갈 자신이 없었기에 정중하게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해해 주실 줄 알았는데 이해는커녕 시부모님은 며느리가 감히 시부모의 뜻을 거슬렀다며 분개하고 계셨던 거지요. 시어머니는 저더러 배도 얼마 나오지도 않았는데 만삭 임산부 흉내라도 내냐면서 화를 내셨습니다. 일할 정신은 있고 시부모 보러 올 정신은 없냐면서 돈밖에 모른다고 하시더군요. 그런 저를 보고 뱃속에 애가 뭘 보고 배우겠냐는 소리도 하셨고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가 돼서 가슴에 내리 꽂히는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에게 제가 아직 어려서 그렇다며 앞으로 하나씩 잘 가르쳐 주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더러 제 정신머리 교육을 똑바로 해주라면서요. 남편은 시어머니로부터 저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를 바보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모멸감을 느꼈고 자존심이 상했어요. 도무지 그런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어머님께 만약에 어머님 아들이 돈을 잘 벌어왔으면 제가 일을 쉬었을 거고 그러면 시댁에도 내려갈 수 있었을 거라며 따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더러 못하는 소리가 없다며 지금 저더러 지금 돈 번다고 유세 떠냐고 고함을 치시더군요. 저는 소리 지르지 마시라고 애기가 다 듣는다고 유세 좀 떨면 안 되냐고 맞받아쳤어요. 그리고 그 순간 갑작스러운 복부의 통증 때문에 제가 아랫배를 부여잡고 쓰러지듯 넘어져 버렸습니다. 그제서야 남편도 정신을 차렸는지 시어머니더러 택시 불러줄 테니 얼른 가시라 그러더군요. 그 길로 일일구를 불러 저는 병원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뱃속 아기는 무사했지만 한동안 조심하고 절대 안정을 취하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친정 부모님도 그까짓 어버이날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며느리를 잡들이를 하냐면서 남편에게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어버이날이 며느리보다 뱃속에 있는 손주보다 더 중요하시냐면서 지금이라도 당장 시부모님을 만나서 한번 물어봐야겠다는 친정 부모님을 말리느라 아주 진땀을 뺐습니다. 그 이후로 출산까지 시댁과는 담을 쌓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도 하마터면 손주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길 뻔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는 아차 싶으셨는지 그 이후로는 남편을 통해서 조심스럽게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만 물어보시는 눈치였고요. 하지만 출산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시 사건이 터졌습니다. 남편에게는 일곱 살 아래의 남동생이 있는데 늦둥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온 가족이 오냐오냐 우쭈쭈 대접을 받으면서 자랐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그 시동생이 갑자기 잘 다니던 대학을 때려치고는 의대에 가겠다더군요. 시동생이 공부를 잘하긴 했지만 의대라니 뜬금없다 싶었습니다.
제 알바가 아니긴 했지만 시댁이 시동생의 수험생활과 학비를 지원해줄 만한 경제력이 있는지도 의문스러웠고요. 그 소식을 듣고 며칠 뒤 시어머니께서 모처럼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시동생이 가고 싶어하는 의대가 서울에 있다며 주말에 한번 같이 가보려고 하신다면서 대학 탐방이 끝나면 저희 부부랑 같이 저녁이나 먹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겠냐고 물어보시더군요. 아기 때문에 나가기가 그래서 그럼 집으로 오시라고 했습니다. 집에서 적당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주말이 되었고 시어머니와 시동생 그리고 저희 부부가 같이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낮에 다녀온 학교 이야기를 하시면서 학생들이 다 똘망똘망해 보이고 캠퍼스도 얼마나 크고 좋은지 학교가 아주 멋지다면서 당신 아들이 거기서 공부할 걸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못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하다못해 시동생이 수험생활을 시작한 것도 아니고 어느 날 갑자기 의대를 가야겠다고 했을 뿐인데 시어머니가 너무 김칫국부터 드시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물론 한편으로는 저도 자식을 낳아서 그런지 자기 자식이 제일 이쁘고 잘나 보이는 시어머니의 마음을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했고요. 그러더니 시어머니가 갑자기 저희 부부에게 저희의 역할이 중요하다며 도와줄 수 있겠냐고 물으셨습니다. 시동생이 수험생활을 노량진에서 하고 싶어 하는데 자취방 구하기가 쉽지 않다면서 딱 두 달만 데리고 있어달라고 하시더군요. 두 달 안에 방을 구해서 내보낼 거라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두 달만 데리고 있으라고요. 차라리 뭐 반년이라던가 수험기간이라고 하면 너무 길다는 핑계로 안 된다고 손사래라도 쳐볼 텐데 두 달이라고 사정을 하시니 안 된다 소리가 쉽게 안 나오더라고요. 시동생은 자기는 새벽에 학원 가고 학원 끝나면 집에 와서 잠만 잘 거라며 두 달만 신세 좀 지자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제 눈치만 살살 보고 있을 뿐 아무 말도 없었고요. 저는 시어머니께 두 달이라고, 정말 딱 두 달이라고 몇 번을 확인했습니다. 시어머니도 걱정 말라고 당신은 약속한 일은 하늘이 두 쪽 나도 지킨다고 하셨기에 그 말을 믿었습니다. 남편마저 그럴 리 없지만 자기 어머니가 약속을 안 지키면 자기가 시동생 멱살을 잡아서라도 밖으로 던져버릴 테니 한 번만 도와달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며칠 뒤 시동생이 자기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저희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수험생활하러 온 사람치고는 옷하고 신발이 참 많더라고요. 저도 학원에서 수험생을 가르쳐봤기 때문에 솔직히 학생의 자세나 태도를 보면 어느 정도 하겠구나 파악이 되거든요. 그런데 시동생은 제 경험에 의했을 때 절대 결과가 좋을 것 같지 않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얼마간 지켜보니까 공부는 뒷전이었고 여자들을 만나러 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남편도 가만히 있는데 다 큰 시동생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싶지도 않고 간섭한다 소리도 듣기 싫어서 모르는 척 해줬습니다. 약속한 대로 두 달만 지나면 나갈 텐데 뭐하러 큰 소리를 내고 문제를 일으키겠어요. 무엇보다 제 딸 하나 돌보고 키우는 것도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서는 만나던 여자랑 잘 안 된 건지 갑자기 이제 마음 잡고 공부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늦게라도 정신을 차려서 다행이다 싶기는 했는데 문제는 시동생의 학원은 집중이 안 된다며 집에서 공부를 해야겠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 남편 출근하고 나면 집에는 저랑 딸애 그리고 시동생 이렇게 셋만 남게 되었고요. 그 상황이 얼마나 불편하고 어색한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거예요. 일단 옷 하나를 입어도 편하게 입을 수가 없었고 생리현상을 해결하는 것도 불편했어요. 특히 화장실 문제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골칫거리 중 하나였어요. 집이 작아서 화장실이 하나뿐이었는데 시동생은 남편과는 달리 청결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물도 잘 안 내리고 휴지도 아무데나 버리고 뭐라고 하면 깜빡했다며 실실 웃어넘기기 일쑤였습니다. 남편한테 한 소리 하라고 하면 늘 뒤치다꺼리를 가족들이 해버릇 해줘서 그렇다며 저더러 조금만 참아달라고 하더군요. 두 달 금방 간다면서요. 시동생은 또 야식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야식은 항상 라면이었습니다. 라면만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찬밥도 한 그릇씩 꼭 말아먹었어요. 툭하면 딸애가 잠들 시간에 부엌에서 달그락 거리며 라면을 끓여대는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형수 찬밥 없냐고 불쑥불쑥 안방문을 열고 물어봐대니 정말 패주고 싶었습니다. 결국 제발 저를 귀찮게 좀 하지 말라는 뜻으로 일부러 찬밥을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동생이 언젠가부터 아침 밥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남편도 아침밥을 먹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밥을 대신할 만한 시리얼이랑 간편식 몇 가지를 집에 챙겨두었습니다. 제 딴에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챙겨준 거였지요. 진짜 문제는 두 달이 지나도 시동생은 전혀 나갈 생각이 없어 보였다는 거예요. 알아서 나가주길 바라던 저는 결국 두 달하고 일주일이 되어갈 무렵 시동생에게 언제 나갈 생각이냐고 물었습니다. 시동생은 뻔뻔한 얼굴로 아무래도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집도 너무 비싸고 저희 집에 있으니까 돈도 안 들고 너무 좋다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그럼 우리 부부는 어떻게 하냐고 어린 조카 방을 계속 쓰겠다는 소리냐고 물었습니다. 시동생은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리고 갓난아기가 왜 방이 필요하냐면서 저를 오히려 이상한 사람 취급하더라고요. 저는 결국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약속하신 두 달이 지났는데 시동생이 나갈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니 데리고 가셨으면 좋겠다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저더러 전화 한번 잘했다면서 내가 그렇게 잘 부탁한다고 너한테 몇 번을 말했는데 어떻게 우리 늦둥이한테 그럴 수가 있냐면서 악을 쓰시더군요. 무슨 말씀이시냐고 제가 뭘 잘못하기라도 했냐고 그러자 우리 늦둥이 아침밥도 안 주고 뻑하면 찬밥이나 먹이지 않았냐면서 당신이 모를 줄 알았냐고 소리를 치셨습니다. 저도 가만히 듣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갓난 아기 있는 집에 다 큰 성인 남성을 무책임하게 맡겨놓으시고는 이제 와서 제가 굶기기라도 했다는 식으로 나오시면 곤란하다고요.
시어머니는 듣기 싫다면서 제가 하도 눈치를 줘서 시동생이 공부에도 집중을 할 수 없었다고 의대 시험에 합격을 못할지도 모르겠다고 그랬다며 당신 아들이 의사가 못 되면 그건 다 제 탓이라고 했습니다. 다시는 저랑 안 보고 사실 거라고요. 그날 밤 낮에 시어머니와의 전화를 곱씹으면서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저도 시어머니랑은 안 보고 사는 게 더 편하니까 그건 고민거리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 때문에 시동생이 의대를 못 갔다는 희대의 개소리는 듣고 싶지 않았어요. 결국 고민 끝에 남편에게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의 반응을 보고 시어머니와 인연만 끊을지 아예 이혼을 할지 정할 심산이었어요. 남편이 제 편에서 말해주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이혼만큼은 솔직히 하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제 마음도 모르고 시동생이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가면 형수로서 한마디 하지 그랬냐고 제 탓을 하더군요. 제 친동생이어도 그렇게 내버려 뒀겠냐면서 서운하다고 했습니다. 밥도 진수성찬을 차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따뜻한 밥에 따뜻한 국 한 그릇이면 뚝딱 먹을 앤데 그걸 찬 우유에 시리얼만 주고 그랬으니 애가 얼마나 서러웠겠냐고요. 저도 정말 화가 나서 남편에게 내가 집에서 놀았냐고 따졌습니다. 어디서 거지보다도 더러운 인간을 집안에 밀어넣어 놓고는 그 수발 안 들어줬다고 내 탓을 하냐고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이야기할 가치도 없다고 갈라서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그럼 애는 어쩔 거냐고 애는 못 준다고 그러더군요. 애를 인질로 저를 잡을 셈이었던 것 같은데 전 솔직히 애를 줘도 상관없다고 생각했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딸하고 제가 지금 헤어진다고 영원히 못 만날 것도 아니다 싶었습니다. 남편은 자기 예상과 달리 제가 세게 나가니까 매우 당황한 눈치였어요. 갑자기 당당하던 기세가 한풀 꺾여서는 아무래도 막둥이라서 똥오줌 분간을 못해서 그러니까 저더러 좀만 참으랍니다. 의대 못 간다고 설마 누가 정말 제 탓을 하겠냐면서요. 하지만 남편의 속마음을 이미 알아버린 상황에서 제 마음은 차게 식어버렸습니다. 결국 아이는 제가 키우고 양육비 대신 지금 사는 전세집 보증금을 전부 제가 갖는 조건으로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그제서야 시어머니와 시동생 때문에 자기가 이혼남이 된 거라며 그 둘에게 울분을 토했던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제 알바가 아니었지요. 남편이 아무리 울며불며 사정해도 그 집구석으로 두 번 다시 제 발로 직접 들어갈 생각이 없으니까요. 이제라도 제 인생을 찾았으니 제 인생에 충실하게 살아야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마 제가 평생을 희생했어도 그 집에서는 사람 대접이 아니라 식모 대접도 겨우 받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인생의 큰 결정을 내린 만큼 후회가 없도록 우리 아이와 함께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노력해야겠어요.